자, 원점과 두 점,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0,0, B점은 6,0, 여기가 6, B점 6,0, 여기가 5점 0,0이 있고요. 그 다음에 A점은 6,10이에요. 여기에서부터 6,10만큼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A점 6,10, 여기가 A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삼각형 OAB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이런 삼각형의 넓이가 있는 거죠. 자, 이 넓이를 누가 y는 ax라는 정비례 그래프가 2등분하고 싶대요. 자, 어떻게? 이 직선이 그려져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절반으로 자르고 싶다 이거예요, 지금. 자, 어떻게 하면 절반으로 잘라지느냐 이거죠, 지금. 그래서 얘가 y는 ax가 된다라고 했는데 그때 a 값을 구해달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절반을 자를 수가 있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삼각형 OAB라는 넓이를 봅시다. 요 OAB라는 넓이를 보면은 어떻게 삼각형을 넣으면 여기 직각이죠, 지금. 그럼 삼각형 넓이는 삼각형 OAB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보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여기서부터 6이에요. 높이가 얼마냐면 10이에요. 높이가 여기서부터 그 높이가 그래서 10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약분하면 되겠죠. 그래서 넓이가 30이에요. 그러면 이걸로 2등분 돼야 되니까 요만큼의 넓이는 15가 돼야 된다고. 여기 넓이가. 그치? 자, 여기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 전체 넓이가 아까 어떤 넓이가 30이었어? 이만큼 넓이가 30이었다고. 이만큼 넓이가. 그러면 여기 넓이는 그러면 절반이니까 15가 돼야 된다고. 15. 그래서 여기가 15가 넓이가 여기도 15, 여기도 넓이가 15가 돼야 된다고. 자, 그러면 여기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요? 삼각형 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여기가 6이야. 높이가 네모라고 합시다. 높이가 여기 높이가 6 곱하기 네모가 뭐가 돼야 돼? 15가 돼야 돼. 그래서 약분하면은 3이 되겠죠. 3 곱하기 네모가 15가 돼야 돼. 그래서 네모가 여기 5가 돼야 돼. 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 점이 x가 6, y가 5니까 여기가 6,5를 지나야 된다. 요 점이, 요 점이. 그래서 이 직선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Y는 ax인데 6,5를 지나야 된다고. X가 6, 그래서 6a, 여기가 5가 돼서 양변 6, 6으로 나누면 a는 얼마가 돼야 돼? 6분의 5가 돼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